9.
찬송가 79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79장입니다. 찬송가 79장 하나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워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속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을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15장 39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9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영체도 있고 땅에 속한 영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아멘. 우리 사도 바울은 부활의 원리에 대해서 씨앗을 심는 것, 그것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믿지 않은 사람들은 죽고 나면 다 썩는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 썩어야지 어때요? 새싹이 나고 곡식이 나오는 것처럼 우리의 육신이 썩으면 그 썩는 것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다시 부활시키신 그 새로운 몸으로 새로운 형체로 우리 안에 부활시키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신비인 거죠. 사람으로서는 생각할 수 없는 겁니다. 죽고 썩으면 끝인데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그 죽고 썩은 그 자를 통하여서도 뭐예요? 새로운 육체, 부활된 육체를 만드시고 우리가 그 부활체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사도 바울은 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좀 약간 어울리지 않은 것처럼 이 모든 세상의 피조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부활을 이야기하면서 오늘 말씀 39절에 보면 뭐예요? 육체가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다. 그러니까 육체의 차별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육체가 있다는 겁니다. 다양한 종류의 육체가 있는 거죠. 사람의 육체도 있고요. 짐승의 육체도 있고 새의 육체도 있고 물고기의 육체도 있다. 이 세상에 정말 많은 피조물들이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보면 어때요? 사람만 보더라도 이 사람도 다 같은 몸이 아니죠. 서로 다르게 생겼습니다. 키도 얼굴도 뭐 여러 가지 많은 모습에서 너무나 다르게 생겼는데 그렇게 사람들이 다르니까 어때요? 다르니까 아름답고 다르니까 재미있는 거예요. 다 똑같이 생기면 어떻게 구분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동물들도 어때요? 한 종류만 있는 것이, 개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고양이도 있고요. 정말 셀 수 없는 많은 동물이 있고요. 새도 그러고 물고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많은 다양한 육체들을 이 땅 가운데 만들어내셨다. 그리고 40절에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다. 이 땅에 속한 형체는요, 방금 말씀드린 사람과 짐승과 또 새와 물고기고요. 하늘에 속한 형체는 그 다음 41절인 것처럼 해와 달과 별의 그 형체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속해 있는 많은 육체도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하늘의 해와 달과 별 그 형체도 만드셨다는 거죠. 그러면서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영광은요, 이 하나님의 솜씨를 의미합니다. 모든 피조물 가운데 하나님의 솜씨가 있잖아요. 우리가 그냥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솜씨껏 사람을 만드시고 모든 피조물과 모든 우주를 만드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그 우리가 만들어진 모습을 보면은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아름답게 만드셨습니다. 이렇게 솜씨가 좋으십니다. 하늘에 속한 것에 영광이 있습니다. 해의 빛이 있고요. 달의 빛, 해를 받아서 반사하는 그 빛이 있고요. 모든 별들의 빛이 있습니다. 그 별들의 빛도 어때요? 다 똑같은 것이 아니라 어떤 것은 더 밝기도 하고 어떤 것은 더 그렇지 아니하기도 하고 다양한 별빛들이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 해와 달과 별, 하늘에도 똑같이 해만 만드신 것이 아니라 달만 만드신 것이 아니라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셔가지고 다양한 그런 영광, 하나님의 솜씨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이 땅 가운데 만들어진 모든 피조물들도 사람도 짐승도 새도 또 모든 물고기들도 너무나 다양하게 많이 만들어주셨기 때문에 그 모든 다양한 모습을 통하여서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솜씨를 우리 가운데 드러내고 있다는 겁니다. 부활을 이야기하면서 갑자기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의 창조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부활을 부정하는 사람들의 어리석은 생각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부활을 부정하는 사람들은 어때요? 죽으면 끝인 거죠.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은요, 어두운 거예요. 네, 흑백이죠, 그렇죠? 우리 칙칙한 겁니다. 잿빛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 장례식장에서 그렇게 애통하고 그렇게 슬퍼하는 이유는요, 모든 게 끝났다. 모든 삶의 모든 만남과 모든 교제가 이제 다 끝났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에게는 어떤 희망도 없다. 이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그 죽음에 절망하고요, 그 죽음 앞에서 울고 또 슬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은 거죠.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부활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창조를 말씀하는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렇게 아름답게 창조하지 않으셨느냐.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한 모든 사람들을 그 죽음 가운데, 잿빛 가운데 그냥 놔두시겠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 모든 피조물들은요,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만드실 때 일단 죽는, 소멸되어지는 그런 피조물로 만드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그것으로 그치지 아니하시고요, 다시금 살아날 수 있는, 부활할 수 있는 그런 육체로 우리 모두를 만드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처음에 창조하신 모든 세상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보기에 좋았다라고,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시고 평가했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그렇게 아름답게 만드신 모든 피조물들이 다 썩고요, 잿빛이 되어지고 어두워지고 이런 상태로 소멸되어지는 것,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모습인 거죠. 우리 하나님은요, 이 창조가 영원히 계속되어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죽어도 부활시키고요, 나중에는요, 뭐예요? 요한계시록에 있는 것처럼 새하늘과 새 땅, 새로운 피조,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더 드러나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새 땅과 새 하늘을 만드시고, 우리 죽은 자들도 어때요? 다시금 정말 부활체로 더 아름다운 몸으로 부활시키셔서 이 땅 가운데 세우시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역사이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부활을 부정하는 자들 앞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 눈에 보이고 있는 모든 피조물들의 영광, 그 아름다운 것들, 이것들이요, 하나님의 작품인 것을 보여짐을 통해서 그렇게 만드신 하나님께서 이 아름다운 것을 완전히 소멸시키실 리가 없다는 거죠. 다시 부활을 통해서 더 아름다운 몸으로, 더 아름다운 세상으로 이 땅을 변화시키시고 만드시고 영원히 유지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 사실을 사도 바울이 피조물의 영광을 통해서 믿지 않는 자들, 부활을 부정하는 자들에게 말씀하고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 전능하신 능력이 되어지는 거죠. 사람의 생각의 종말은요, 우울한 겁니다. 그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고, 또 사람들은 어때요? 비관적인 사람들은 세상의 종말이 와서 이 세상이 정말 다 사라져버릴 것이다, 그리고 끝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생각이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습니다. 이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또한 우리로 하여금 더 아름다운 세상에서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도록 당연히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믿는 거죠. 그 하나님이 누구신 거죠? 우리의 아버지이신 거잖아요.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분이 되어주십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요, 이 모든 우리의 삶에 있던 어려움과 문제 가운데 또 감사하며 기뻐함으로 넉넉히 이겨나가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내 힘 가지고는요, 아무것도 안 되죠. 어두울 수밖에 없고요, 우리 잿빛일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 인생이 칼라가 되는 거예요. 아름다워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이 정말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하는 그런 삶으로 변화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시고요, 우리가 내 아버지신 전능하신 하나님께 내 삶에 있는 그 많은 어려움과 문제를, 하나님 지금 힘들고 어렵지만 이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셔서 정말 하나님 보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나와 우리 가정과 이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의 마지막 주간입니다. 다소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었지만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기 때문에 2023년도에는요, 정말 아름다운 인생과 정말 행복한 삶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에 충만히 넘치는 그런 한 해가 되어질 수 있도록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육신의 어려운 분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육신의 연약함들이 속히 회복되어서 우리 건강함으로 하나님의 섬기는 일꾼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서준학 선사님과 우리 선문장 집사님, 또 주님에게 방문선 사모님, 또 구인의 집사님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어르신들과 어린아이들이 이 추위를 잘 이길 수 있도록 우리 군에 있는 형제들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또 춘선교지에서 또 열심히 복음을 증거하시는 이광수 목사님과 가족을 위해서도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